마음에도 해장이 필요하다. 안녕하세요. 청년들의 일터를 지키는 N개의 청년일기 진행을 맡은 작가 타라제이입니다. 이 N개의 청년일기는요, 청년들이 일터에서 겪는 어려움과 또 고민들을 이 자리에서 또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고민을 해소하기 위해서 청년과 전문가들 함께 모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북구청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서 광주의 북구에 있는 청년들뿐만 아니라 또 광주광역시, 대한민국 전체의 청년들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소개 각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청년들의 문제를 가까이서 만나고 있는 상담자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노동법 전문가 진재영 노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을미디어 활동가이자 광주 도시재생 공동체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위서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문학 강사이자 칼럼니스트 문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 부에 이어서요, 이 부는요, 직장 생활의 초반, 조직 생활에서 어려움을 느낄 때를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사연을 모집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어, 사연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는 봉투가 있는데요. 이 봉투 중에서 우리 명훈님께서 하나 뽑아서 좀 읽어주실까요?
감자깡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한 사연을 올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느 회사에서 계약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감자깡이라고 합니다. 업무 특성상 휴일 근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휴일 근무를 한 후 바로 그 다음 주 혹은 당월에 바로 대체 휴무를 사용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원하지 않는 날짜에 억지로 쉬는 것도 사실 조금 불편하고 휴일 근로수당으로 받고 싶을 때가 종종 있는데요. 사장님은 근로수당 대신 휴일 대체 동의서를 통해 쉬었으면 좋겠다고 권유하십니다. 휴일 대체 동의서를 작성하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쉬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강요가 아니기에 거절할 수도 있겠지만 회사 분위기상 거절이 쉽지 않기도 하고 행여나 제가 문제를 제기함으로써 오히려 회사 생활이 불편해질까봐 걱정되기도 합니다. 휴일 대체 동의서를 작성할 때 제가 원하는 날에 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휴일 근로수당을 받을 수 있는 부드러운 방법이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고수님. 올해 대체 공휴일이 확대 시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저같이 일하는 조건에서도 대체 휴무일이 적용될 수 있나요? 저같이 일하는 경우에 일요일과 공휴일이 겹칠 때는 어떻게 쉴 수 있나요?
명훈님께서 사연 잘 읽어주셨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모두 직장 경험 있으시고 또 현재도 이제 현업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실 텐데요. 직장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또 어려우셨던 점, 또 애로사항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네. 프리랜서라 지금 조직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데 처음에 사회생활 했을 때 그때는 개그 콘서트가 하고 있었을 때예요.
음.
아, 네.
일요일 저녁에 개그 콘서트 그 시그널 음악 소리가 너무 싫더라고요.
어.
어.
<laughs>
네.
그거 끝나면 내일 가야 되는구나 이 생각 들면서 아, 잠도 못 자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아, 네.
일요일이 다 가는 소리.
네.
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제 좀 경험을 이야기하자면 어, 휴학을 좀 오래 했었어요.
아쉬움이.
그래서 스물다섯 살, 여섯 살에 이제 첫 직장 생활을 하게 됩니다. 네, 그때 저는 좀 어려웠던 게, 아, 저와 동갑이지만 사수를 만나게 됩니다. <laughs> 하지만 그 사수가 일 년이나 이 년 근무한 사수가 아니라 단 삼 개월, <laughs> 삼 개월 차이 나는 그 사수에게 굽신거리면서 일을 배우면서 네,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요. 대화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정치적인 성향 이런 것들 이야기할 때도 조금 이렇게 부딪혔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 사수를 지금 생각해보면 좀 감사한 게 뭐냐면 한글을 작성을 할 때 단축키를 쫙 이제 적어줘서 그거를 외우게 시켜, <laughs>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거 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사수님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컨트롤 C, V뿐만 아니라 이제 자간 줄이고 이런 것들 이제 자, 지금도 잘 쓰고 있다는 것.
아, 그렇죠.
네, 그런 좀 저는 관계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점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뭐 점심시간 같은 부분도 아, 난 쉬고 싶은데 분위기 맞춰서 또 식사를 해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 감자깡님 같은 경우에는 좀 그 쉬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애로사항이 있으셔요. 쉴 땐 또 확실히 쉬어야 일을 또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우리 노무사님께서 해주실 이야기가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네요. 제가 할 이야기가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자, 일단 근로기준법에서는 일주일에 소정 근로일을 개근을 하면 하루의 휴일을 주게 돼 있어요.
음. 음.
그, 들어보셨나요? 그게 주휴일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유급이에요. 유급.
네.
돈을 받고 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걸 부여하지 않으면 이제 근로기준법 위반이 되는 거죠. 휴일에 일을 해버리면 일 점 오 배를 더 줘야 돼요.
대책. 음.
그게 휴일 근로수당입니다.
아,
네.
휴일 근로수당.
네.
음.
휴일 대체는 뭐냐? 그러니까 일요일날 쉬는 대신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쉬어주는 거예요. 일요일날 일하고.
일하고.
네네네.
그럼 일요일날 원래 일했을 때 일 점 오 배를 줘야 된다. 어떻게 될까요?
안 주는 거죠.
줄 필요 없게 되죠.
예.
평일이 돼버리니까.
예.
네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월요일날 쉬는 거죠.
음.
이게 휴일 대체.
음.
음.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 사업주 입장에서는 별도의 인건비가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음.
사실 근로자 입장에서는 불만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래, 그래서 휴일 대체의 법적인 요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업주와 근로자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돼요.
음.
자, 두 번째, 최소한 이십사 시간 전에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동의를 했어요.
네.
그러면 내가 언제 쉴 수 있느냐? 본인이 요청을 해야죠. 그럼 다음날 쉬겠다, 월요일 또는 화요일날 쉬겠다.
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 질문이 그거죠.
만약 그런데 내가 대체 휴일로 정한 날 쉬지 못했어요.
안 쓰면, 예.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때는 휴일 근로수당을 줘야 되는 거예요.
받아야 되니까.
쉬지 못하고 일을 해버렸으니까.
네네. 근데 이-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원치 않는 시간에 음. 날짜에 이제 강제로 쉬라고 하면서 이제 그, 그, 어, 수당을 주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네, 그쵸.
돈 안 주기 위해서.
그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 자, 휴일 대체는 법적으로 가능해요.
네. 네.
그래서 일요일 날 일을 하더라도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휴일로 정하면 두 개가 쌤쌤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건 가능하고, 그런데 휴일 대체한 날 일을 해버리면 그때는 휴일 근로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일요일과 공휴일이 겹쳐 있는 때는
정부에서 대체 공휴일을 선포한다면 그날 쉬면 되는 거고, 선포하지 않는다면 비번일인 월요일과
아니라면.
네.
음.
공휴일이 겹쳤다 해서 또 하루를 더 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네.
어...
자, 왜 그러냐면 공휴일이라고 하는 공휴일이라는 의미.
<laughs> 안 돼. 그래서 직장인들이 이제 새해 되면 꼭 하는 게 있죠. 달력을 쭉 넘겨보면서 빨간 날과 일요일이 몇 번 겹치는지 그런 것들도 꼭 체크를 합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
또 감자깡님 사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부드러운 방식으로 또 사업주님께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음,
우리 미경 선생님 어떻게 <laughs> 이야기를 조금, 예, 왜냐하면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음. 예.
네, 그래서 어떻게 전달하는 게 좋을까요?
예. 타라제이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좀 부드럽게 말하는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어느 어느 날에 여행을 가야 하는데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러면 예쁜데 들어오자마자 어, 저는 <laughs> 다음 주에 쉬겠습니다 그러면 나가. <laughs> 속으로는 예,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좀 더 부드럽게 요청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도 열린 태도로, 네, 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도 조금 더 이제 받아, 잘 받아들일 수
네, 네, 미리.
네네.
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눈치 챙겨.
네,
<laughs> 눈치 챙겨야 됩니다. 바쁠 때 이야기하면 서로 곤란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프리랜서도 이런 그 좀 고충이 있지 않나요?
프리랜서 생활하면서는 저에게 휴일은 아무 날도 아니에요. 그냥 빨간 날은 별 의미가 없어요.
아하.
예.
평일에도 쉴 수 있고 아니면 주말에도 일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음.
저도 이제 자, 작업을 하면서 프리랜서 작가를 일하면서 스스로 고용주이고 스스로 이제 노동자인 그런 삶을 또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우리 서영님 어떻게 보셨어요?
실제로 다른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어 이제 지인들의 말을 들었을 때는 결재가 나야 사실은 나는 휴무를 쓸 수 있는데 그게 결재를 안 해줘 버리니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체계는 되어 있지만 상사분들에 의해서 그거를 사용하지 못하는 또 애로사항을 가진 곳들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그거를 이제 감내하고 그냥 이제 직장 생활 하시더라고요.
그것들이 심해진다면 또 우리 찐 노무사님 찾아가야 되겠죠?
네, 네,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 입장에서 제가
예.
네.
좀 말씀해 드리자면, 어, 휴일과 휴가는 노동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충전의 시간이에요.
음.
이거 없으면 사람이 힘들어요. 일, 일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건 자신의 소중한 권리니까 적극적으로 개진해야 돼요.
음. 음.
그리고 그 상사의 눈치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게 봐야 할 게 있고 보지 않아야 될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부드러운 방법, 어, 그런 거 따지지 마세요. 아니, 내가 일하는 몫, 몫인데 적극적으로 얘기해야죠.
네.
권리는 본인들이 스스로 찾는 걸로.
그럼요. 그렇죠.
네.
만약 어, 휴일 근로수당을 못 받았다. 그러면 노동청에다가 임금 체불로 신고할 수 있어요.
네.
사업주를.
아.
그러면 어, 이제 근로감독관이 배정되고 그 사업주를 부릅니다.
음.
출석 통보를 해서 불러서 사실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만약 지급하지 않았다면 시정 지시를 하게 돼요.
네.
그 시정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형사처벌은 벌금형 이상이에요.
음.
사업주가 전과자가 되는 거예요. 여하튼 노동청에다 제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도움이 필요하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음.
네, 도움이 필요하면 찐 노무사님께.
제가 그럼 무료, 무료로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아, 네, 무료로 상담해 주신다고 하니까.
자, 보시고 계시죠, 감작강님?
네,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연락하세요.
이렇게 찾아보면 도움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걸 또 한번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네, 여러 가지 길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어, 방안들을 고려해 보시되 여기 나와 있는 방법들 잘 생각해서 선택해서 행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어, 마음을 풀어주는 그 해장의 한마디, 네, 속풀이 해장 한마디를, 어, 들어볼 시간인데요. 서영님께서 어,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본인의 권리는 본인이 스스로 부드럽지만 강한 말씀으로 이거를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압력이 있더라도 필요한 일이라면, 내가 가져야 할 권리라면 그 압력을 이겨내고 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못된 정보들을 많이 아는데 소비하는 것들도 너무 저는 문제인 것 같으니까 어, 이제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찐 노무사님, 네, 한마디 해주시죠.
네, 감작강님. 감작강님. 아, 긴박한 회사 사정, 사정이 아니라면 휴일 휴가는 양보하지 마세요.
음.
네.
가장 중요한 방점을 찍어주셨습니다. 양보하지 마시라는 거. 네, 어, 감작강님 사연 어, 이렇게 잘 들어봤고요. 네, 현명한 선택을, 어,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지금 나누었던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